네, 안녕하세요. 저는 쉘위링크에서 진우 역을 맡은 연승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여기 들어와야 되는 거구나.
일단 진우라는 인물은요, 어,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차가운 면이 있는 친구예요. 그냥 외모만 보면 차가워 보일 수 있지만 관계를 맺고 그의 진심을 알면 굉장히 따뜻한 면모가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이제 곧 찾아뵐 다음 시즌에서는 이제 좀 러브라인이 좀 더 중점적으로 보여질 예정이니까 저 진우의 이야기도 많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
You are so beautiful, beautiful, 아름다운 너. You are so beautiful, beautiful, 천사 같은 너. 어, 일단 지금까지 많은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 찾아뵐 다음 시즌에서도 진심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뚜옌 <laughs> cảm ơn. <laughs>